나는 정미영, 서른여섯 살, 간호사로서 대전 광역시에 있는 한 중형 종합병원에서 근무하고 있다. 내가 이 이야기를 하게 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다. 평소에도 밤샘 근무는 익숙했지만 그날은 뭔가 달랐다. 내 몸 안에서 무언가 점점 약해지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고 머리는 멍했고 숨쉬는 게 조금씩 힘들어졌다. 하지만 응급실은 여전히 정신없이 바빴고 나는 그냥 피곤해서 그렇겠지 하고 무시했다. 그날은 이상하게 많은 사람들이 들어왔다. 교통사고, 심장마비, 고령자들, 죽음이 병원 전체에 스며든 것처럼 느껴졌고 나는 그 속에서 평소처럼 환자들을 돌보고 있었다. 그러나 갑자기 가슴이 조여오고 시야가 뿌얘지기 시작했다. 손끝이 저릿저릿하고 땀이 비오듯 쏟아졌다. 내 심장은 마치 비명을 지르는 것 같았고 난 무의식적으로 바닥에 주저앉았다. 미영 씨, 괜찮아요? 동료 간호사의 목소리가 들렸지만 점점 멀어졌다. 마치 물속에 잠긴 듯한 소리였다. 내 몸이 바닥에 누워 있는데 나는 어느새 천장 가까이 떠 있었다. 이상했다. 몸은 그대로였고 나는 그 위에 있었다. 처음엔 패닉이 왔다. 이게 뭐지? 내가 죽은 건가? 그런데 그 공포는 오래가지 않았다. 차분하고 따뜻한 기운이 나를 감싸더니 나는 마치 익숙한 곳에 돌아온 것 같은 기분이 들었다. 시간은 느리게 흐르고 주변은 조용했다. 내가 떠다니듯 병원 복도를 걷기 시작했다. 신기하게도 발이 바닥에 닿지 않았고 나는 문을 통과할 수 있었다. 내 앞에는 그날 사망한 환자들이 있었다. 어떤 이는 혼란스러워했고 어떤 이는 평온해 보였다. 눈을 마주친 한 노인은 드디어 끝났구나 라고 말하며 허공으로 사라졌다. 그때 갑자기 환한 빛이 복도 끝에서 다가왔다. 그 빛 안에서 한 존재가 나타났다. 그는 남자였고 사람 같지만 인간이 아닌 무언가였다. 그의 눈동자엔 우주가 담겨있는 듯했고 말하지 않아도 그의 마음이 나에게 전해졌다. 그가 나를 바라보며 말했다. 정미영, 너는 아직 이쪽으로 올 때가 아니다. 하지만 너에게 보여줄 것이 있다. 그 순간 나는 더 이상 병원에 있지 않았다. 마치 공간이 접히듯 다른 차원으로 빨려 들어갔다. 나의 심장이 멈추고 있었던 그 시간 동안 나는 내가 알지 못했던 진실을 보게 될 운명이었다. 나는 그 존재와 함께 걷고 있었다. 아니, 걷는다기보단 부유한다는 표현이 더 맞을 것이다. 내 발밑엔 길도 문도 없었다. 하지만 어느 순간 다시 병원의 복도로 돌아와 있었다. 이곳은 내가 일하는 곳이지만 뭔가 다르게 느껴졌다. 색이 바래 있었고 시간은 정지된 것처럼 보였다. 모든 것이 뿌연 필름처럼 느리게 흘렀다. 그 존재는 내 옆에서 조용히 말했다.
여긴 네가 아는 세상과 겹쳐있는 영의 세계다. 많은 이들이 이곳을 인식하지 못한 채 지나간다. 나는 고개를 돌려 병실을 들여다보았다. 내가 아까까지 돌보던 한 환자가 누워 있었고 그의 몸 위에는 반투명한 형태의 자아 영혼가 떠 있었다. 그 영혼은 혼란스러운 눈빛으로 자신을 내려다보고 있었고 곧 울기 시작했다. 내가 죽은 거야? 이게 무슨 일이야? 그는 외쳤다. 하지만 병실 안에 있는 사람들은 그를 들을 수 없었다. 왜 그를 도와주지 않아요? 나는 물었다. 그 존재는 조용히 대답했다. 우린 모두 자유의지를 갖고 있어. 어떤 영혼은 바로 빛을 따라가고 어떤 영혼은 미련에 사로잡혀 머무르지. 나는 또 다른 병실로 이동했다. 거기엔 젊은 여성이 누워 있었고 그녀의 영혼은 미소를 지으며 평화롭게 눈을 감고 있었다. 곁에는 빛나는 존재들이 그녀를 둘러싸고 있었다. 나는 그 장면을 보며 가슴이 찡해졌다. 이건 죽음이 아니라 귀환이야. 존재가 속삭였다. 그 말은 이상하게도 나를 안심시켰다. 죽음은 끝이 아니라 여정의 또 다른 문이었다. 하지만 그 순간 나는 복도 끝에서 혼란스러운 웅성거림을 들었다. 나는 그곳으로 향했고 거기엔 수많은 영혼들이 모여 있었다. 대부분은 고통스러워 보였고 어떤 이들은 분노에 차 있었다. 병원에서 사고로 죽은 젊은 남성, 자살로 생을 마감한 노인, 가족 없이 혼자 떠난 노파. 그들의 얼굴은 나를 무겁게 했다. 그 존재는 말했다. 이들은 아직 자신이 죽었다는 것을 받아들이지 못했다. 그래서 이곳에 머무는 것이다. 나는 한 발자국도 움직일 수 없었다. 그들의 고통이 내 마음을 짓눌렀다. 나는 간호사로서 수많은 죽음을 지켜봤지만 이렇게 가까이에서 영혼의 상태를 보는 것은 처음이었다. 그러자 존재가 내 어깨에 손을 얹으며 말했다. 이것은 시작일 뿐이다. 너에게 보여줄 진짜 것들은 아직 남아있다. 그 순간 병원의 벽이 투명해지기 시작했다. 마치 현실이라는 커튼이 걷히는 듯 나는 더 깊은 곳으로 초대받고 있었다. 벽이 사라진 그 순간 나는 마치 빛으로 만들어진 계단을 따라 위로 떠오르기 시작했다. 내 발밑엔 더 이상 병원이 보이지 않았고 대신 푸른 안개 같은 공간 속으로 빨려 들어가고 있었다. 공포는 없었다. 이상하게도 나는 아주 자연스럽게 이끌리고 있었고 나를 이끄는 존재는 여전히 내 옆에 있었다. 계단은 끝이 없을 것처럼 이어졌고 어느 순간 나는 공간이라는 개념조차 잊었다. 시간도 방향도 무게도 사라진 곳. 나는 무한 속에서 떠다니며 존재 그 자체로만 살아있었다. 그리고 그곳에서 나는 처음으로 진짜 세계파를 본 것 같았다. 나를 이끌던 존재는 멈춰섰고 그의 손짓 하나에 거대한 문이 열렸다. 그 문은 말로 설명할 수 없을 정도로 아름다웠다. 금빛과 은빛이 뒤섞인 듯했고 문을 통과하자 나는 놀라운 풍경을 마주했다. 그곳은 어떤 종교에서도 보지 못한 세계였다. 마치 자연과 에너지, 건축과 음악이 하나로 녹아든 공간. 하늘은 움직이고 있었고 땅은 노래하고 있었으며 빛은 향기를 내뿜었다. 나는 무릎이 꿇려질 정도로 그 아름다움에 압도되었다. 이곳은 영의 지평선이다. 존재가 설명했다. 너는 특별히 허락되어 여기에 들어온 것이다. 지금부터 네가 보게 될 것들은 세상에 전할 사명이 있다. 나는 그의 말이 무겁게 가슴에 와닿았다. 이건 단순한 환상이 아니었다. 나는 무언가 중대한 진실을 마주하려 하고 있었다. 그러자 공간 한가운데에 커다란 구체가 떠오르기 시작했다. 그것은 마치 수정을 닮았고 그 안에는 수많은 장면들이 흘러가고 있었다. 첫 번째로 보인 것은 나의 가족들이었다. 부모님, 오빠, 그리고 내가 키우는 강아지까지. 그들은 평온한 일상을 살고 있었다. 하지만 곧 장면이 바뀌며 내가 일하던 병원이 나왔다. 응급실이 붕괴된 듯 했고 많은 이들이 소리치며 달아나고 있었다. 이건 미래인가요? 내가 물었다. 존재는 고개를 끄덕였다. 미래의 조각들 중 일부다. 그러나 확정된 것은 아니다. 인간의 선택과 의식이 그 흐름을 바꾼다. 나는 숨을 삼켰다. 그 다음 장면은 뉴스 화면처럼 보였다. 한반도 전체가 혼란에 빠져 있었고 붉은 깃발과 외침 속에서 정치인들이 쓰러지고 있었다. 군중들은 분노에 휩싸였고 무언가 거대한 변화가 다가오고 있는 것이 느껴졌다. 이건 이천이십오 년에 일어날 수 있는 일이다. 존재가 말했다. 너는 지금 이천이십삼 년에 돌아가 이 모든 것을 기억할 수 있게 될 것이다. 단, 선택은 인간에게 달려있다. 나는 충격 속에 숨도 제대로 쉴 수 없었다. 그 광경은 너무나 생생했고 단순한 환상이 아니었다. 내게 이걸 보여주는 이유가 있다는 것을 직감적으로 알 수 있었다. 이제 나는 더 깊은 진실을 알게 될 준비가 되어 있었다. 그 수정 구체 안의 장면들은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흘러나왔다. 마치 뉴스 보도를 보는 듯 했지만 더 생생하고 더 날 것 같은 진실이었다. 내가 숨조차 제대로 쉴 수 없을 만큼 다음 장면은 더 충격적이었다. 한 회의실처럼 보이는 공간, 여러 나라의 지도자들이 모여 있었다. 화면 한쪽엔 이천이십오 년 세계안보 정상회의라는 문구가 영어로 떠 있었고 그들 사이엔 긴장감이 감돌고 있었다. 말다툼, 외교적 충돌, 그리고 급기야 한 인물이 자리에서 일어나며 말을 뱉었다. 이대로 가면 우리 모두 파멸한다. 곧 이어 도시는 불타기 시작했다. 도로는 혼란에 빠졌고 사람들은 마스크를 쓴 채 도망치고 있었으며 하늘에선 군용 헬리콥터가 저공 비행하고 있었다. 한 장면에선 유명한 정치인의 사진에 검은 리본이 붙어 있었다. 그들의 죽음은 단순한 사고가 아니라 계획된 것이었고 누군가 그림자 속에서 조종하고 있었다. 나는 두려움에 몸을 떨며 존재에게 물었다. 이 모든 일이 정말로 일어나는 건가요? 그는 잠시 침묵하더니 말했다. 이것은 가능성이다. 정해진 미래가 아니다. 하지만 지금 이대로 가면 이 시나리오는 실현될 확률이 높다. 그 순간 나는 내 삶이 얼마나 작은 퍼즐 조각처럼 느껴졌는지 모른다. 하지만 존재는 내 어깨를 감싸며 말했다. 작은 조각도 큰 그림을 바꿀 수 있다. 너의 목소리, 너의 증언이 누군가의 선택을 바꿀 수 있다. 그러자 다음 장면이 열렸다. 나는 서울 광화문 광장 위를 내려다보고 있었다. 수많은 사람들이 촛불을 들고 있었고 무언가를 요구하는 듯한 구호를 외쳤다. 하지만 이 시위는 과거의 것이 아니라 미래의 어떤 저항이었다. 사람들의 표정에는 절망보단 각성의 빛이 있었고 그 속에는 희망의 불씨도 분명히 있었다. 이 혼란은 어둠의 시작이자 빛의 가능성이 함께 있는 시간이다. 존재의 말은 내 마음속에서 울려 퍼졌다. 나는 그 장면들을 눈물 흘리며 지켜보았다. 내 나라, 내 도시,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그 혼란 속에 있었다. 하지만 동시에 그 속엔 변화를 갈망하는 영혼들도 있었다. 나는 그들을 돕고 싶었다. 그렇다면 내가 뭘 해야 하나요? 나는 그렇게 물었고 존재는 아주 짧게 대답했다. 기억해라. 그리고 말하라. 바로 그 순간 나는 다시 빛으로 감싸였다. 모든 장면이 사라지고 나는 어딘가 깊고 고요한 공간에 서 있었다. 마치 영혼의 숨을 고르는 정거장처럼 그곳은 조용했고 따뜻했다. 그러나 나는 알고 있었다. 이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이라는 것을. 나는 여전히 그 존재와 함께 있었다. 우리는 이제 또 다른 공간으로 옮겨가고 있었다. 이번에는 이전과는 다른, 더욱 신비롭고 고요한 장소였다. 내 눈앞에 거대한 문이 다시 열렸고 그 너머에는 상상조차 못한 풍경이 펼쳐져 있었다. 그곳은 말 그대로 도서관이었다. 하지만 인간의 도서관과는 전혀 달랐다. 책은 없었다. 대신 빛으로 된 파일들이 허공에 떠 있었고 각 파일마다 영혼의 기록이 담겨 있었다. 이곳은 시간의 도서관이다. 존재가 설명했다. 모든 생명, 모든 결정, 모든 가능성이 여기에 기록된다. 나는 숨을 삼켰다. 그 말은 곧 나의 인생 역시 여기에 있다는 뜻이었다. 내 것도요? 존재는 고개를 끄덕였다. 곧이어 내 앞에 하나의 빗줄기가 다가왔고 그것이 내 머리 위에 떠오르자 수많은 장면들이 펼쳐졌다. 내 유년 시절, 첫사랑, 간호학과에 들어가던 날, 처음 사망 선고를 내렸던 기억, 내가 지켜주지 못한 환자의 얼굴, 모든 것이 생생하게 재현되었다. 여기엔 단지 과거만 있는 것이 아니다.
너의 선택이 불러올 수 있는 수많은 미래도 존재한다. 나는 눈을 감고 속삭였다. 내가 더 이상 아무것도 바꿀 수 없다는 느낌에 사로잡혔었어요. 그게 가장 괴로웠어요. 그 존재는 조용히 말했다. 하지만 너는 지금 여기 있다. 그리고 너는 아직 돌아갈 수 있다. 그는 손을 뻗어 또 다른 빛을 가리켰다. 그 안엔 내가 이천이십삼 년에 돌아가 이 경험을 사람들에게 이야기하는 장면이 있었다. 사람들이 울고 놀라고 깨어나는 모습. 그 증언이 사람들의 마음에 불을 붙이고 있었다. 어떤 이들은 정치에 눈을 떴고 어떤 이들은 기도를 시작했다. 나는 그 장면을 보며 눈물이 흘렀다. 내 작은 말 한마디가 이런 영향을 줄 수 있다면 나는 반드시 해야 해요. 그러자 도서관의 빛이 조금씩 사라지기 시작했다. 마치 이 단계가 끝났다는 듯 주변의 장면들이 안개처럼 흩어졌다. 존재가 말했다. 다음은 너의 존재 깊숙한 곳, 진정한 본질과 마주하는 자리다. 그 말을 들은 순간 내 심장은 빠르게 뛰기 시작했고 나는 다음 공간으로 이끌렸다. 하지만 도서관의 마지막 장면, 그 장면은 내 가슴 속에 각인되었다. 내가 본 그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다. 그리고 그 미래는 바뀔 수 있다. 나는 다음 공간으로 빨려 들어가듯 이동했다. 이번에는 어디선가 음악처럼 울려 퍼지는 진동이 들렸고 빛이 아니라 어둠이 나를 감쌌다. 하지만 그 어둠은 두렵지 않았다. 따뜻하고 깊은, 마치 자궁 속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이었다. 존재는 더 이상 내 옆에 있지 않았다. 나는 혼자였다. 그런데도 외롭지 않았다. 오히려 무언가 아주 중요한 순간이 다가오고 있다는 예감이 들었다. 그 순간 나의 모든 기억이 내 주위를 돌기 시작했다. 내가 사랑했던 사람들, 미워했던 사람들, 용서하지 못했던 순간들, 그리고 내가 나 자신을 가장 미워했던 시간들까지 마치 필름처럼 돌아가며 나를 감쌌다. 나는 조용히 속삭였다. 나는 누구지? 그 질문이 내 안에서 메아리쳤고 그 메아리는 점점 커지며 내 영혼 깊숙이 파고들었다. 그러자 내 앞에 또 다른 나가 나타났다. 하지만 그것은 지금의 내가 아니었다. 눈동자는 더 깊고 표정엔 평온과 힘이 공존했고 어떤 경계도 두려움도 없는 아주 맑은 영혼이었다. 너는 나야. 그 존재가 말했다. 그리고 나는 너야. 너의 가장 깊은 본질, 너의 진짜 자아. 나는 숨이 멎는 듯한 충격에 말을 잃었다. 왜 지금 나타난 거야? 그는 다정하게 미소 지으며 말했다. 이제 너는 준비가 되었으니까. 진실을 보고 감당하고 전할 준비. 그는 내 손을 잡았다. 그의 손은 따뜻했고 손끝에서부터 사랑이 전해졌다. 말로는 설명할 수 없는 감정이 밀려왔다. 그것은 세상의 모든 고통을 이해하면서도 그것을 초월하는 힘이었다. 넌 단순한 간호사가 아니야.
넌 목격자야. 그리고 깨어나는 자 중 한 명이지. 그 말은 내 존재 전체를 울렸다. 나는 언제나 남을 돕는 삶을 살아왔지만 이 모든 것이 단지 직업이 아닌 더 깊은 사명의 일부였다는 걸 이제야 깨달았다. 내 안에 있던 억눌림, 두려움, 자기 비난이 하나씩 녹아내렸다. 나는 울었다. 조용히, 깊이, 해방된 영혼처럼. 내가 돌아가면 이 모든 걸 기억하게 해줘. 잊고 싶지 않아. 기억할 거야. 그는 말했다. 하지만 이 기억은 지식이 아닌 진동으로 남을 거야. 너의 말, 너의 눈빛, 너의 마음에서 드러나게 될 거야. 그 순간 나는 다시금 움직이기 시작했다. 공간이 나를 감쌌고 나는 다시 어디론가 끌려가고 있었다. 하지만 이번에는 두렵지 않았다. 이제 나는 내가 누구인지, 그리고 왜 이 경험을 하게 되었는지 알게 되었기 때문이다. 나는 점점 빠르게 움직이고 있었다. 마치 하나의 파동처럼 공간을 뚫고 내려가고 있었다. 그토록 광대하고 신성한 세계에서 다시 지구로, 그리고 내가 떠났던 그 병원으로 돌아가는 길이었다. 그 여정은 짧았지만 무한처럼 느껴졌다. 영혼이 물질로 다시 내려가는 과정은 마치 좁은 문을 통과하는 것 같았다. 무게가 느껴졌고 중력이 나를 붙잡는 듯했다. 그리곤 내 눈앞에 익숙한 풍경이 펼쳐졌다. 바로 내가 근무하던 병원의 응급실이었다. 여전히 분주했고 사람들의 목소리와 기계음이 어지럽게 흘러나왔다. 나는 천장 가까이에서 내 육체를 내려다보았다. 의사들이 내 몸에 심폐소생술을 시도하고 있었고 내 동료 간호사인 윤정이가 눈물을 흘리고 있었다. 제발, 미영아, 돌아와. 그녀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다. 그 장면은 내 심장을 찢어놓을 듯했다. 나는 그들이 얼마나 날 사랑했는지를 보았고 나 역시 그들을 얼마나 소중히 여겼는지를 새삼 깨달았다. 그때 다시 그 존재가 나타났다. 이번엔 말없이 나를 바라보았다. 그의 눈빛에는 무언의 응원이 담겨 있었다. 마치 이제 너의 선택이야 라고 말하는 듯했다. 나는 돌아가야 해요. 아직 할 일이 있어요. 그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고 빛의 손짓으로 내 영혼을 내 몸쪽으로 인도했다. 그리고 마치 깊은 물속에서 숨을 참고 있다가 수면 위로 튀어오르는 것처럼 크윽 나는 갑자기 숨을 들이쉬며 깨어났다. 눈을 떴을 때 윤정기가 내 손을 꽉 잡고 울고 있었다. 미영아, 살아났어, 살아났어. 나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눈물만 흘러내렸고 가슴은 터질 듯 아팠다. 고통스러웠지만 동시에 살아있다는 감각이 온몸에 퍼졌다. 의사들은 놀라워했고 내 생존은 기적이라고 불렸다. 나 자신도 그랬다. 하지만 내 안에는 그 누구도 모르는 엄청난 경험이 남아있었다. 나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진실을 보고 왔고 돌아온 지금 나는 그 진실을 세상에 나누어야 할 사명을 가진 사람이 되었다. 그날 밤 병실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나는 중얼거렸다. 이건 단순한 살아남음이 아니야. 부름이야. 내 안에서 무언가가 깨어나고 있었다. 그리고 나는 결코 예전의 내가 아니었다. 병원에서 회복하는 동안 나는 몸보다 마음이 더 아팠다. 매일 아침 눈을 뜨면 그게 꿈이었을까? 라는 생각이 스쳐갔지만 곧 내 가슴 깊은 곳에서 울려오는 어떤 떨림이 나를 일깨웠다. 아니야. 그건 절대 꿈이 아니었어. 내가 본 것, 들은 것, 느낀 모든 건 현실보다 더 현실 같았다. 하지만 문제는 그것을 말할 수 없다는 것이었다. 처음엔 윤정이에게 털어놓으려 했다. 내 가장 가까운 친구였고 나를 누구보다 이해해 줄 사람이었다. 어느 날 저녁, 우리는 병원 구내식당에 앉아 조용히 밥을 먹고 있었다. 나는 용기를 내어 말했다. 윤정아, 나 그날 진짜 이상한 경험을 했어. 몸을 나와서 죽은 사람들을 보고 어떤 존재와 함께 미래도 보고. 그녀는 젓가락을 멈췄다. 그리고 조용히 웃으며 말했다. 그럴 수도 있지. 뇌가 죽음 가까이에 가면 헛것을 본다잖아. 그 말에 나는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나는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했다. 그 경험을 아무리 설명해도 상대가 준비되지 않았다면 받아들일 수 없다는 걸 깨달았다. 그래서 나는 침묵을 택했다. 하지만 그 침묵은 곧 고통으로 변했다. 밤이면 밤마다 도서관에서 봤던 장면들이 떠올랐고 미래의 혼란, 지도자들의 죽음, 그리고 깨어나는 사람들의 모습이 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다. 어떤 날은 꿈속에서도 그 존재가 나타나 속삭였다. 기억해라. 그리고 때가 오면 말하라. 그 말이 나를 버티게 했다. 아직은 아닐지 몰라도 언젠가는 반드시 나의 입을 통해 이 진실이 전해질 날이 올 것이다. 나는 틈날 때마다 노트에 조용히 기록하기 시작했다. 그 빛의 도서관, 시간의 계단, 정치적 혼란, 그리고 내가 만난 나의 본질까지 잊지 않기 위해 미래의 나에게 남기듯 글을 써 내려갔다. 그리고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다. 만약 나 같은 경험을 한 사람이 또 있다면. 나는 인터넷을 뒤지기 시작했고 다양한 사람들의 임사체험 이야기를 읽게 되었다. 놀랍게도 나와 비슷한 장소를 묘사한 사람도 있었고 미래에 대한 예언을 들었다는 이들도 있었다. 그 순간 나는 확신했다. 나는 혼자가 아니야. 이 경험은 단지 나만의 환상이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지는 깨어남의 사인일지도 모른다. 말할 수 없었던 진실이 이제 안에서 자라고 있었다. 조용히, 그러나 분명히. 회복 후 나는 다시 병원으로 복귀했다. 일상은 겉보기엔 그대로였지만 내 안은 완전히 달라져 있었다. 이제 나는 단순히 환자의 증상만 보는 사람이 아니었다. 그들의 영혼의 상태가 느껴지기 시작한 것이다. 응급실에 들어오는 환자 중 어떤 이들은 아직 떠나야 할 시간이 아닌 사람들처럼 보였고, 어떤 이들은 이미 마음이 저편으로 반쯤 넘어가 있었다. 그들의 눈빛, 손끝, 숨결 속에 담긴 에너지가 이전보다 더 선명하게 다가왔다. 나는 침묵 속에서 그들을 바라보며 속으로 기도했다. 당신의 길이 평화롭기를, 당신의 영혼이 빛을 기억하길. 그 경험 이후 나는 매일 아침 태양을 보며 스스로에게 되묻는다. 오늘은 무엇을 기억하고 무엇을 전할 수 있을까? 그러던 어느 날 병원 근처 카페에서 노트북으로 글을 쓰고 있던 중 한 외국인 여성이 내 옆자리에 앉았다. 그녀는 조심스럽게 내게 말을 걸었다. 혹시 당신 임사체험을 한 적 있으세요? 나는 놀라움을 감출 수 없었다. 어떻게 알았죠? 그녀는 조용히 미소 지으며 말했다. 당신의 눈빛이 말하고 있어요. 저도 했거든요. 그리고 그 눈빛은 깨어난 사람만이 갖는 거예요. 우리는 몇 시간 동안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었다. 그녀는 캐나다 출신의 전직 외과의였고 나처럼 수술 도중 심장이 멈췄던 경험을 했다고 했다. 그녀가 본 세계도 나와 매우 유사했다. 빛의 존재, 도서관, 시간의 장면들. 그녀는 말했다. 이제 우리는 연결되고 있어요. 전 세계적으로. 그들은 우리에게 똑같은 메시지를 전하고 있어요. 준비하라고. 그 순간 나는 또 하나의 퍼즐 조각이 맞춰졌음을 느꼈다. 이건 단지 개인적인 체험이 아니었다. 이건 집단적인 깨어남이었다. 우리는 함께 작은 커뮤니티를 만들기로 했다. 오직 임사체험자들만 들어올 수 있는 익명 모임. 나는 그곳에 글을 올리기 시작했다. 나는 이천이십삼 년 대전의 한 병원에서 죽음의 문턱을 넘었다. 그리고 그 너머에서 이천이십오 년에 닥칠 가능성을 보았다. 처음엔 아무 반응이 없었지만 시간이 지나자 하나둘씩 댓글이 달렸다. 나도 봤어요. 지도자들이 사라지는 장면을. 나도 들었어요. 선택이라는 단어를. 우리 같은 것을 보고 있는 거예요. 나는 소름이 돋았다. 서로 다른 나라, 다른 문화, 다른 환경의 사람들이 같은 메시지를 받고 있었다. 이건 더 이상 우연이 아니었다. 이건 하나의 계획이었다. 그리고 나는 그 일부였다. 이천이십삼 년의 가을이 깊어질 무렵 나는 매일 밤 창가에 앉아 하늘을 바라보며 조용히 속삭인다. 아직 이 모든 걸 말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언젠가는 말하게 될 거예요. 그날 이후 나는 평범한 삶으로 돌아간 듯 보이지만 내 내면은 여전히 불타고 있다. 병원 복도에서 환자를 돌보는 순간에도, 지하철을 타고 퇴근하는 길에도 사람들의 눈빛 속에 무언가 더 깊은 것을 보고 듣는다. 우리는 지금 무엇인가 거대한 문 앞에 서 있다. 그 문은 아직 열리지 않았지만 분명히 움직이고 있다. 그리고 나는 알 수 있다. 이천이십오 년 그 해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다. 무언가가 움직이고 있다. 나는 그들이 나에게 보여준 장면들을 정확히 기억한다. 지도자들이 무너지는 광경, 사람들의 분노, 도시를 뒤덮은 침묵, 그리고 그 침묵 속에서 깨어나는 자들의 눈빛. 그 속엔 절망과 동시에 한 줄기 빛이 있었다. 당신의 증언이 누군가의 운명을 바꿀 것이다. 그 존재가 했던 말이 매일 밤 나를 붙잡는다. 그래서 나는 지금도 이 글을 쓰고 있다. 아직은 이름을 밝힐 수 없고 얼굴을 드러낼 수 없지만 언젠가는 이 모든 걸 세상에 말할 날이 올 것을 알고 있다. 그날이 오기 전까지 나는 매일 이 진실을 가슴속에 새긴다. 누군가가 그건 그저 환상이었을 뿐이야 라고 말해도 나는 웃는다. 왜냐하면 그들은 아직 그 문을 보지 못했기 때문이다. 나는 봤다. 시간 너머의 도서관을, 빛의 존재를, 그리고 우리 세계를 향한 경고를. 그건 공포가 아닌 초대였다. 더 깊이 깨어나라는, 더 정직하게 살라는, 더 진실을 말하라는 하나의 부름. 나는 아직 그 길의 초입에 서 있다. 하지만 이제는 도망가지 않는다. 나는 이미 그 문 너머를 봤기 때문에. 내 이름은 정미영. 나는 간호사이고 생과 사의 경계에서 깨어난 자다. 그리고 나는 이 모든 걸 이천이십삼 년에 기록하고 있다. 세상은 아직 모르지만 곧 알게 될 것이다.